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MK모빌리티 저번에도 소개해드렸지만 용인 남부지점을 맡고 있는 김영진 대표입니다.
저는 안성이랑 용인을 왔다 갔다 하는 <laughs> 어, 이종민입니다. 요즘 직책을 지금 엠케이 모빌리티하고 저희 패밀리 카라반하고 같이 쓴 이유는 엠케이 용인점하고 저희 패밀리 카라반하고 오 분 거리예요. 근데 이제 지티엑스 용인 플랫폼 시티 때문에 오토 게러지라는 곳이 새롭게 탄생할 건데요. 거기에는 뭐 성우 모터스도 있고 엠케이 모빌리티도 있고 뭐 저희 패밀리 카라반도 있고 또 새로운 입점 업체도 뭐 중고 카라반 캠핑카 업체도 들어올, 예, 예, 새로울 예정이고, 그러니까 막강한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도 있고 이제 수입 모터홈도 들어올 예정이고, 그러니까 어떤 이 자동차가 모여 있는 공간이라는 뜻인데요.
네. 네네. 네네. 추후에 생길 예정이고. 네.
그 중에서 지금 그 어떤 한 축을 담당할 엠케이 모빌리티의 카니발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출시가는 사천오백팔십만 원, 사천오백팔십 부가세 포함입니다.
팔십. 사천오백팔십.
만약 부가세 환급을 받으면 사천이백만 원. 그러니까 부가세 환급을 못 받으면 시그니처가 그냥 노멀 시그니처 가격이고요. 부가세 환급을 받으면 노블레스 가격의 하이 리무진 엠케이 원. 등급은 무엇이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예.
그거는 아시겠지만 차량은 프레스티지 기본입니다.
예.
그렇지 않고서는 그 가격을 맞춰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프레스티지도 저도 그 카니발 캠퍼밴을 프레스티지 등급에 어, 내비하고 전동 슬라이드 도어만 넣어서 특장을 해서 타고 다니는데 전혀 문제 없거든요.
네네. 음. 없죠.
네.
뭐 차량 자체만으로 봤, 그러니까 옵션의 부재일 뿐이지 차가 뭐 더 후졌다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카니발이라는 차 자체가 뭐 옵션도 훌륭하고 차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좀 더 편의사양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더 높은 그레이드를 가시는 거지, 그냥 차만 놓고 내가 이걸 정말 캠핑 용도로만 쓰고 뭐 이렇게 그렇게 용도로 쓰실 거면 프레스티지를 뽑으셔도 아무런 하자가 없다는 거.
네네네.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나요?
네, 기본입니다.
아, 프레스티지도 반자율 주행이 기본입니다.
네네.
그러면은 아이나비 내비가 있다, 티맵을 쓴다 그러면은 슬라이드 도어만 구십만 원인가 추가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사천오백팔십에 슬라이드 도어만 추가하시면은 팔십만 원 정도.
추가를 하시면 팔십만 원인가? 네, 네.
그러면은 사천오백팔십만 원짜리 MK모빌리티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있는데요.
네. 네네.
우측에는 뭔가 브링 블링한 풀 옵션 차량이 있는 것 같아요.
저거는 말 그대로 엠케이원의 최고급 모델 풀옵션 차량입니다.
예.
네.
그러면 앞쪽에 보이는 게 키친박스, 저게 가격이 어떻게 되죠?
키친박스. 네네. 저건 이백오십만 원. 부가세 포함.
이백오십만 원.
네.
그리고 사이드에 어, 냉온 컵홀더하고 저,
하고 무선 충전, 그다음에 창문 열고 뭐 이런 그런 것들 달려 있는데 저게 이제 사이드 랩이라는 건데 저건 백육십오만 원입니다.
근데 저게 있음으로 인해서 엄청 그냥 무중력 차박 시트만 있으면 뭔가 좀 허전했는데 어, 저 사이드 랩이 있으니까 굉장히 멋있네요.
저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의전용 차량 같은 느낌이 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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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좀 고급스러운 맛이 있으니까.
네.
그죠.
무중력 시트는 최고급, 최고급.
저희 무중력 시트는 뭐 대표님 잘 아시겠지만 열선, 통풍, 메모리가 지원되는 네, 그런 아주 훌륭한 시트입니다.
네. 네네. 메모리가 지금 써보시면은 그 오리지널, 원조 오리지널 메모리입니다. 직접 차를 보고 메모리를 한번 경험하셔야지. 속도하고 등판만 메모리가 있고요. 언더 서포트하고 허벅지 받침하고 등판하고 전부 다 아, 세 가지 동작이 한 번에 원터치로 움직이는 거는 요 무중력 시트, 제가 명명하여 아, 우주, 우주인 시트라고 이름을 명명을 하고 싶습니다.
전, 전부 다 저희는 네, 움직인다. 네. 황제 시트? <laughs> 네네.
그래서 이 시트 이름이 아폴로 십일 어떨까? <laughs> 아폴로 십일. 이해하기 쉽게 변별력이 있게 아, 우주인 시트 아폴로 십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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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을 합니다.
아, 저희 원래 이제 엠케이모빌리티 명칭으로는 이제 그냥 이지 시트예요.
예.
이지 시트.
아, 이지 시트 쉽다.
네.
아, 오늘 그러면은 어, 이렇게 자세한 설명해 주시고 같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제가 우선은 잠깐 지금 설명한 것들을 구 인승, 육 인승, 풀 옵션 사 인승까지 잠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우선 사천오백팔십만 원 어, 저희 어, MK모빌리티 구 인승 하이리무진을 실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천오백팔십에는 요트 바닥은 안 들어갑니다. 요트 바닥은 옵션이고, 어, 위에 은하수 조명 롤스로이스에 들어가는 파이버테리아는 원래 백구십만 원 옵션인데 오푸TV 구독자 중에서 오푸TV 말씀하시고 선착순 세 명 파이버테리아 엠케이 대표님이 지금 뒤에 계신데 <laughs> 오케이 하셨습니다. 선착순 세 명 백구십만 원 어, 파이버테리아 오푸티비 말씀하고 들어오시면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열 회전 좌우 밀기는 추가 옵션인데 가능합니다. 어, 순정은 앞보기만 되는 거고요. 이 열 회전은 이제 컨셉으로 요트 바닥과 요거는 해놨고요. 나머지는 다 기본, 기본이에요. 지금 선착순 세 명은 파이버테리아까지 들어가니까 우선 메인 등이 어, 중간에 있고요. 사이드 무드등이 색깔이 원하는 대로 이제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요 토출구가 네 개가, 그러니까 요게 저희 와이프가 <laughs> 벤츠 까브리올레를 탔었는데 벤츠 이제 오픈카에서도 써도 될 정도로 바람 토출구가 많이 있거든요. 벤츠 스타일의 에어컨 냉난방 송풍구가 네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그리고 상부에 보면 요 은하수 조명은 왜 하는지는 전시차를 보시면 알아요. 거의 사모님하고 애들이 그 약간 우주에 있는 듯한 약간 롤스로이스에 왜 있겠습니까? 멋있으니까 있겠죠. 그리고 티비가 엘지 이십구 인치 티비가 있기 때문에 어, 영화 넷플릭스나 유튜브로 영화를 많이 보시는데요. 영화 화면이 찌그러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고, 티비 사운드도 엘지 스마트 티비나 이십칠 인치 티비보다 월등히 좋습니다. 그래서 직접 오셔서, 어, 영화 저희가 넷플릭스 틀어드릴 테니까 영화 화면도 한번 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앙등하고 사이드 등하고, 사이드 등을 켜면 요런 분위기 거의 요렇게 사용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책을 보거나 뭐 밥을 먹거나 하면 중앙등까지 켜면은 어, 굉장히 밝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근데 이제 파이버테리아는 이 화면으로는 표현이 잘 안 돼요. 직접 와서 보시면은 다 우와 안 하시는 분을 아직까지 한 분도 못, 못 봤습니다. 그리고, 어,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고요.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 옆에서 지금 sinking까지 있는 부가세 환급과 버스 전용 차로를 달릴 수 있는 구인승 버전입니다. 사열의 sinking 시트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열의 sinking 시트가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발전하시면은 차박까지 원하시면 무중력 차박 시트와 이 열 회전을 넣을 수 있는데 육 인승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
어, 요렇게 보시면 요게 육 인 컨셉인데요. 삼 열의 무중력 차박 시트가 있고요. 이 열 회전이 이제 앞보기 갈 때 요렇게 가고 회전을 하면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어, 뒤에 보시면은 인산철 배터리가 이게 구형이라서 어, 여러 가지를 다 했는데 요즘에는 지에스피 올인원 파워 뱅크 이백십 암페어 하고 컨트롤러까지 설치를 많이 하십니다. 우리 지에스피 올인원 파워 뱅크 주행 충전 인버터 이 킬로와트 컨트롤러까지 추가하시면 이백칠십만 원, sinking 수납함 오십만 원 그렇게 됩니다. 풀 옵션이 사 인승이 풀 옵션이다 보니까 이렇게 앞 범퍼라든가 사이드 스텝이 전동 사이드 스텝을 다실 수도 있고요. 고정식 수동 사이드 스텝을 달 수도 있고, 뒤쪽 트렁크에서 보시면은 어, 듀얼 머플러 같이 이런 앞뒤 에어 댐을 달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지금 요 키친 박스도 새롭게 지금 개선이 되고 있고요. 지금 문이 이렇게 열리는데 이렇게 열리게, 그래서 여기 냉동고가 들어있고요. 대략 이십팔 리터 정도 돼 보이고, 전자레인지가 지금 수납함이 튀어나와 있는데요. 요 선에 딱 떨어지게 이쁘게 좀 바뀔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명 제가 이 무중력 시트가 이제 신형이 곧 출시될 텐데요. 뭐 황제 시트, 황후 시트, 황제 시트 이름도 제가 둘이서 같이 졌는데, 일명 아폴로 십일 호, 아폴로 십일, 그러니까 우주인 시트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완벽한 평탄화를 이루는 무중력 차박 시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발을 한 켠에 놓고 한 번의 변환이 너무 빨라갖고 피할 수가 없어요. 이게 리얼 뭐 삼 배속 편집 상황이 아니고 순정 그 자체예요. 속도를 보고 제가 굉장히 놀랐어요. 편집 없이 들어갑니다. 편집할 필요가 없고 전시차 오시면 어차피 다 아실 텐데 거짓말 할 필요가 없죠. 요 메모리가 under support, footrest, 등받이 이렇게 세 군데가 움직이는데 세 개의 모터가 한 번에 움직인다는 거는 어, 엄청난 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중력 시트 등받이는 또 세세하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사이드 랩의 기능이 냉온 컵 홀더가 있어요. 굉장히 성능이 좋고요. 오, 벌써 뜨뜻해. 뜨뜻해. 어, 온도 커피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면 열선 삼 단으로 조정이 되고요. 어, 통풍 시트. 요거는 진짜 여름에 잘 때 선풍기 안 켜고 선풍기 미니 선풍기하고 통풍 시트 켜고 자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휴대폰 충전, 휴대폰 충전, 오, 잘 되네요. 휴대, 휴대폰 충전 잘 되고요. 유에스비 있고요. 창문을 사이드 랩에서 열고 닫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어린아이들은 창문 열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누워서 딱 럭셔리하게 창문을 우주인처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버테리아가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어, 프레스티지 등급일 경우 사천오백팔십에 하, 엘지 이십구 인치 티비에 어, 럭셔리한 조명이 달려있는 하이루프 아닙니다. 하이 리무진의 선착순 세 명 오프티비 어, 말씀하시면은 사천오백팔십에 파이버테리아의 이십구 인치 티비에 스페셜 조명까지, 럭셔리한 풀 조명까지 들어간, 어, 엠케이 모빌리티 카니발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사이드 rack 뭐 백육십만 원, 요트 바닥, 그리고 뭐 키친 박스, 무중력 전동 시트 사백구십오만 원, 요런 것들은 추가적으로 본인에 맞게 하실 수가 있고요. 요즘은 그냥 사바리 시트, 그러니까 레자 시트가 또 사 세대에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리얼 일 열에 어, 리무진 시트가 추가되어 있는데 일 열 리무진 시트 순정이 아닙니다. 한번 자랑하고 싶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앉아보시면 놀랍니다. 요즘에 그 차량 시트를 많이 안 해서 잘 모르시는데요. 이거는 나파 가죽의 최고급, 어, 리무진 시트고요. 요즘에 예전부터 있었는데 그냥 사바리 시트라고 레자 시트가 요즘 좀 유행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최고급, 어, 나파 가죽의 리무진 시트를 추가 옵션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리무진 시트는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해 드릴 거고요. 앉아 보시면은 왜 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엠케이 모빌리티 문 대표님은 제가 안지가 거의 구 년 정도 됐는데, 카라반 수입해서 처음에 막힘이 있었을 때 진짜 우리나라 카라반에 대해서 잘 아는 엔지니어가 다섯 명밖에 안 됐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이었고, 그 전에는 또 캠핑카 제작, 캠핑카 제작해서 진짜 캠핑카 스타렉스 절단, 절단할 때부터 보셨고, 그 어떻게 보면은 지금 티비에 출연만 안 하셨지 진정한 그 캠핑카 달인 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특장의 한 축을 담당하는 그 어떤 흐름 속에서 세미 캠핑카가 국내에 많이 필요하게 됐어요. 주중에 차량으로 쓰면서 주말에 언제든지 떠날 수 있게. 그래서 이런 세미 카니발 하이 리무진을 선보였고, 그 안에 이제 키친 박스라든지 이렇게 볼 수 없었던 사이드 랩이라든지 어, 원터치 진짜 등판, 엉덩이, 종아리까지 세 가지가 한 번에 움직이는 진정한 원터치 메모리 무중력 차박 시트를 진짜 선보였고요. 요 다음에 우주인 시트가 곧 출시한다고 그러니까 뭐 얼마나 진짜 이제 땅에서는 비교할 시트가 없어서 우주인 시트 이름이 저는 아폴로 십일로 짓고 싶은데요. 한번 문 대표님하고 다음에 한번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오푸TV 구독자님들 사천오백팔십만 원 구인승 카니발 하이리무진 선택하시면은 어, 하이루프, 저가형 하이루프 아니고요. 하이리무진, 최고급 하이리무진을 사천오백팔십만 원 부가세 포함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어, 구인승이니까 사업자 있으신 분들 사백오십팔만 원 부가세 환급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사천만 원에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소유하실 수가 있고요. 백구십만 원은 상당의 파이버 테리아, 롤스로이스에 보이는 은하수 조명이 선착순 세 명 오푸TV 어, 말씀하시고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아직 오토 게러지가 오픈하기 전인데요. 우선 대표 번호는 일팔칠칠 팔이육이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성로 삼삼공에 카니발부터 모터홈까지 만나볼 수 있는 오토 게러지가 곧 coming soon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문 전에 일팔칠칠 팔이육이로 전화 주시고 오시면은 자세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